야, 뿔 나왔다. 뭐야? 여러분들 드디어 뿔 나왔는데?
요즘 다이어트 중인데 성훈이 얼굴 보니 식욕 억제 효과가 있네.
어, 뭐야? 뿔 더 튀어나온다.
후.
어, 뭐지? 어, 뭐야, 이거. 뿔 나왔는데? 어, 뭐지, 이거?
아픔이 너무 길게 얘기하면 성훈이 못 살았어.
여기. 이거 왜 나왔냐, 진짜. 아, 뭐야, 이거. 콩나물 식당.
성훈아, 깜빵 가면 콩나물 꼭꼭 씹어 먹어야 한다.
어, 뭐야.
밤에 행님들 애기운이 이뻐해주다. 콩나물 대가리 묻어나온 개처맞을 수 있다.
어, 뭐야. 아, 미, 여러분들 이상하게 튀어나왔는데 갑자기 뭐지?
꼭꼭 씹어 먹거라.
뿔 나왔는데?
심해 생물 같노.
아니, 뭐야, 이거. 아니, 뿔이 왜 나왔지, 이거? <laughs> 아, 잠시만요. 아, 뭐야, 이거? 어, 뭐야, 이거.